요즘 메기 잘, 잘 올라오대. 요즘에 메기 요즘 엄청 올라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메기 잡으러 왔다. 여기 나무, 큰 나무 있거든. 느티나무인지 무슨 나무인지 큰 나무 밑으로 갈게요. 그게 제일 나, 제일 나을 것 같아. 수심도 좀 깊고, 그 수중에 바위도 많고 메기들이 살기에 딱 좋습니다. 이쪽이 어디가 좋을까? 와, 이거 뭔지 아나? 한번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거, 이거 뭔지 알지? 이거 철사가 아니고 연가시입니다. 연가시. 연가시. 이거 저거 사마귀라든가 메뚜기, 메뚜기 큰 거 있죠. 그거 뭐냐, 방아깨비 같은 거 뱃속에서 들어있는 연가시입니다. 말라 죽었네 이거. 야, 말라 죽었습니다. 이게 원래 물가에서 죽어야 되는데 연가시가 말라 죽었습니다. 물가에서 보통 죽지. 그, 저 숙주를 조정합니다. 그, 그 뭐냐, 어, 사마귀라든가 방아깨비를 물가에 가서 죽게 만들어요. 걔네들이 그래서 물가에서 죽으면은 배에서 나와가지고 물가에서 알을 넣나 그래 아마 연가시가 골 때리는 생물입니다. 오늘은 메기낚시. 요즘 메기가 지금 핫합니다. 지금 메기가 잘 나와요. 여기저기서 메기 잡았던 소식이 많이 들리더라고요. 뭐 통발에도 들어오고 뭐 어디도 들어오고. 예. 그 잘 나오기 시작하면은 다 잘 나오거든요. 거기 가든 저기 가든. 그냥 오늘 메기 잡으러 한번 갔습니다. 이 청지는 이거 지난번에 쓰던 거 아직 있네. 아, 안타깝다. 이거 안 사도 될, 될 뻔했는데 살아있습니다 아직. 예. 살아있어요 아직. 근데 씨알이 좀 작아요. 굵은 놈은 다 골라 쓰고 새로 저거 굵은 놈 골라가지고 써볼게요. 누가 오줌 쌌나 찌네 이거. 안 그래도 지금 메기 좀 잡아가지고 우리 추석 때 누나들하고 오거든. 매형들하고 오면은 또 매운탕 끓여가지고 지난번에 어제 그저께 왔다 갔는데 매운탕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잡아놓으려고. <laughs> 올 봄에는 안 나오더라고. 이게 뒤늦게 터지네요. 오늘 뭐 몇 마리 잡을지 모르겠지만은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. 항상 시작할 때는 느낌이 좋죠. <laughs> 네, 가져간 쓰레기는 다시 가져옵시다. 딱 써있네요. 네. 됐다. 채비 다 끝났어요. 이제 미끼만 달면 됩니다. 네, 세트 펴놨죠. 아, 지렁이 좋다. 이게 너무 많아, 이거. 좀 짜리몽땅합니다, 이 지렁이가. 굵기는 굵은데 좀 짜리몽땅해요. 큰 놈으로다가. 이게 지금 한 통에 오천 원 합니다, 이게. 청지렁이가. 귀합니다. 안 파는 데도 많아요, 지금. 물량 딸려가지고 안 파는 데도 많습니다. 두 마리 끼울까? 아, 진짜. 오. 아, 수건 또 안 가졌는데. 오, 쌉니다, 이거. 이거 누치도 잘 먹거든, 청지렁이를. 누치도 잘 올라옵니다. 어, 누치 말고 메기 올라와라. 아, 아, 묻었어, 씨. 아, 쌌어. 아, 이 지렁이 새끼. 한 방 먹었습니다. 입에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아. 네. 두 마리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 두 마리. 지렁이 두 마리 꽂았습니다. 메기는 입질이 뭐 없습니다. 그냥 딸랑딸랑 딸랑 하면 땡기면 돼요. 그, 한 번씩 딱딱 치는 입질은 손댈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삼킬 때까지 놔두면 돼요. 그냥. 그렇죠. 먹을 줄 알지만 버릴 줄 모르죠. 치울 줄 모르고. 사람들이 그죠.
아, 냄새 잘못 뿌렸나? 어우, 방금 맥주캔 안에서 이상한 냄새 나네요. 기다려봅시다. 이제 그 어두워져야 돼요. 아직 더 어두워져야 됩니다. 지금 슬슬 기어 나올 때 됐는데 있다면은 먹을 겁니다. 네. 어? 어, 왔습니다. 왔습니다. 맞죠? 왔습니다. 뭔가, 예, 왔습니다. 무조건. 왔습니다. 예. 오, 실, 실 좋다. 아, 예. 유후. 메기 한수 했습니다. 네. 이제 올 시간 됐죠, 이제. 어야, 알았어. 딱 메기입니다. 그냥. 그냥 뭐, 볼 것 없이 메기입니다. 예. 씨알도 괜찮습니다. 네, 보여드릴게요. 유후. <laughs> 한수 했습니다. 오야, 야, 틀리면 안 된다. 아따, 씨알도 좀 준수하고 딱 좋습니다. 와. 네, 메기 한수 했습니다. 참기름 먹고 올라왔어요. 근데 닭간이 빠지니까, 캐스팅 할 때 빠지니까, 자, 메기 한수 했습니다. 한 뭐, 한 삼십, 이십, 삼십 정도 되겠네요. 딱 매운탕 끓여 먹기 딱 좋은 사이즈죠. 어, 이 번, 이 번 왔습니다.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갑자기 툭 쳤어요. 툭 치고 텐션이 있던 게 풀렸습니다, 지금. 됐어요. 살짝 감아볼게요, 이거. 어, 이 번 건드리죠. 이 번 건드리죠, 이 번. 맞습니다. 지금 기다릴게요. 아까 챔질 해가지고, 어, 이 번 왔다.
확실히 먹을 때까지 기다릴게요. 먹었죠, 이거는? 잔챙이 같은데. 확실히 기다릴게요. 먹었습니다. 잡았습니다. 작아요. 네. 잠깐만, 전화, 아직. 아, 빠가. 대방 빠가. 아씨. <laughs> 전화 옵니다. <laughs> 네. 근데 와이프 같아요. 대물, 대물 빠가입니다. 아, 이 매운탕거리 좋죠. 저 손바닥 한 뼘 넘죠. 좀 이따 내가 전화하면 되니까. 딱 입질이 빠가 같습니다. 빠가, 빠가 같습니다. 이거 매운탕거리 죽입니다. 와. 네. 음, 야하하하. 됐습니다. 네. 이거 던져놓고 <laughs> 전화 좀 할게요. 집에서 전화 온 것 같은데. 어휴야. 인사해라 그래. 인사 한번 하자. 보자. <laughs> 아, 금요일날 가야 되는구나. 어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 맞습니다. 어, 그렇다. 우와, 크다. 오, 안 감긴다, 이거. 아, 박았습니다. 아. 네, 한 마리 했습니다. 했는데 지금 꼈어요, 지금. 돌틈 사이에 봉돌이 낀 것 같습니다. 터뜨려 볼까요, 한번? 빼볼까? 아, 빠졌습니다, 빠졌습니다. 어, 빠졌다. 아. 메기입니다.
네, 시절 좋죠. 어, 보여주기가 힘드네. 자, 한 뼘 보이죠? 예. 두 뼘 정도 되거든요. 한 사십 정도 됩니다. 사십. 아까부터 시절 좋습니다. 예. 온다 그랬죠, 제가. 뭐 국내산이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겠죠. 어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, 이 번이거든요. 이거 왔죠? 이거 왔습니다. 땡길게요. 어, 없나? 아, 있습니다, 있었어. 빠가다, 빠가. 빠가 한술 했습니다. 예, 입질은 좀 컸는데 손맛이 딱 빠가 손맛입니다. 빠가도 사이즈 좋다. 와, 매운탕감 제대로입니다. 이거 보세요. 한 뼘 넘어요. 한 뼘이 넘습니다. 와, 골 때린다. 빠가만 남았고 메기 두 마리 나갔습니다. 와, 참, 귀신 독한 것이다. 와, 와, 골 때리네. 구멍은 없는데 입구로 나간 것 같아요. 입구가 약간 살짝 잠겨 있었거든요. 살짝 떠 있었는데 그 입구로 나갔나봐, 얘네들이. 와, 대박이다 진짜. <laughs> 와, 이거 빠가서 들어가야지. 고맙습니다. 빠빠이. 안녕. 네, 질잠 주무세요.